이 서울시에서 예전에 자녀 3명에게 이제 다자녀 혜택을 줬는데 2명부터 다자녀 혜택을 준다. 장기 전세도 우선 공급 대상이다. 지금 요즘 계속 뉴스에 나오는 게 우리나라에서 화두되는 게 뭡니까? 저출산, 고령화, 이 생산인구가 굉장히 줄어드는 거. 어제 그 뉴스 보니까 그 시대정신의 조정식 의원인가요? 그 요즘에 계속해서 그 저출산이 문제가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분이 싱가포르인가 홍콩인가? 저는 뭐 싱가포르, 홍콩도 다 그 가보면, 제가 홍콩 방송도 부동산 2018년에 했나요? 집을 보면은 우리나라 이 전용 84제곱미터보다 훨씬 작은 게 80억, 100억 이렇게 합니다. 구조도 참 안 빠지고 되게 뭐랄까요? 정말 인테리어도 형편없고, 근데 입지가 고소득자들이 몰려드는 인구 밀도가 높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거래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데 보면은 이 메이드 방이라 그래가지고 조그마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메이드라는 게 바로 이 집안일을 해주고 애를 봐주는. 그러니까 홍콩이나 싱가포르 이런 데는 맞벌이를 다 하게끔 그런 정부에서 이런 정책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필리핀이라든지 이 동남아 쪽하고 이 정부 차원에서 싱가포르 정부라든지 이런 정부 차원에서 계약을 맺어놔요. 그러니까 많이 오게끔 뭐 비자 발급이라든지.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되면은 그분들이 이 봐주는 분들이 현지 나라에서 그거 뭐 3분의 1도 돈을 못 법니다. 그런 분들이 나라 차원에서 볼 때 정부 입장에서는 필리핀이라든지 이 동남아 정부 차원에서는 나가서 국내에서 벌 수 있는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외화벌이를 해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좋은 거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는 왜 이런 외국인한테도 최저시급을 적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그런 정책을 쓰는지 저는 좀 이해도 못 하겠고요. 또 지금 어제 이 저출산 해법이 이 젊은 부부들이 맞벌이 할 수 있게끔. 왜냐하면 보세요. 지금 최저시급을 적용해도 이 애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적용되는 게 뭐 이래저래 200에서 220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차라리 직장 다니니 내가 직접 애를 보겠다 해서 경력 단절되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게 뭐 어제 수치를 얘기하던데 뭐 140만 명이다, 몇만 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수치를 뭐 정확하게 그 통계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도 50만 원 정도, 60만 원 정도, 이런 70만 원 정도 돈을 주고서 애 볼 수 있는 돌보미 이 분들을 채용할 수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정말 실력 있는 이 여성분들이 다시 사회로 진출할 수 있는, 예, 그런 발판을 마련해두고 또 애도 낳을 수 있는, 요즘에 뭐 젊은 부부들이 결혼을 해도 일단은 결혼도 안 하겠다는 사람이 많고 또 늦어지는 사람도 많고 또 해도 애를 안 낳겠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결국은 이 저출산이 모든 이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지금 나오는 게 2700년도 되면은 뭐 한국이 없어진다. 그게 이제 아주 유명한 뭐 해외 그 인구학자 이런 분들이 지금 인구 소멸 1위, 나라 없어지는 1위가 바로 우리나라를 꼽았어요. 거기에 뭐 기후온난화 때문에 이제 뭐 해수면이 잠기고 이런 뭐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이 저출산 고령화가 우리나라는 이제 이 속도로 보면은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예. 일본보다 더 빠르게 이 고령화로 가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이 이민 정책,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어떤 출산 장려 정책을 내놔야 되고, 지금 일본도 그렇게 보수적으로, 제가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본 같은 경우도 이런 어떤 동남아라든지 해외 이민 정책을 쓰는데 굉장히 보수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계 최고로 잘 살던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동등한 경제 수준까지 왔어요. 지금 그런데 그 일본이 이제는 이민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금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이 한류 열풍 있잖아요. 이 문화적인 지금 최고의 강점이잖아요. 전 세계에서. 이 강점을 잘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 이민 정책, 예, 또 이 이민도 단순하게 문화적인 요소로 왔지만은 여기에 정착을 하게 만들고 이 고급 인력들, 고급 인재들이, 해외 고급 인재들, 젊은 인재들이 우리나라 좋은 기업에 또는 이 어떤 중소기업 이런 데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도록 이런 계속해서 정부 정책이 나와줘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다시 생산 인구가 많아지고, 단순하게 생산 인구가 많아지는 게 아니고 이 생산 인구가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들의 생산 인구가 많아짐으로써 세계 최고의 강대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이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뭐 이런 서울시에서 이 장기 전세도 2명부터 다자녀 혜택을 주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런 정책 아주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3명부터 무슨 다자녀 혜택을 주죠. 요즘 3명 낳기가 쉽나요? 2명 낳기도 어렵습니다. 2명 낳기. 1명 낳기도 쉽지 않은 시대에, 예, 저는 좀 더 나아가서 2명은 다자녀 혜택을 좀 더 많이 주고 1명만 낳아도 좀 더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혜택을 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결혼을 해서 애 낳으려는 이런 젊은 부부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이게 바로 우리나라가 바로 여러 가지 지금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동산 문제는 결국에는 인구를 떼놓고 얘기할 수 없거든요. 이 인구가 점점 점점 줄어든다고 하면은 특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공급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지금 경기도 인구가 1,400만 명을 넘어섰다고 그러고 서울 인구가 950만 명에서 다시 찍고 올라가는데, 그러면은 거의 지금 이 경기도 서울 인천까지 하면 거의 절반이죠, 절반. 계속해서 근데 수도권으로 집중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인구가 줄어들면서 수도권으로 집중화되고 있다. 근데 수도권 안에서도 인구가 신도시가 생기기 때문에 이 구도심권은 인구가 줄어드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강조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안 팔리는 집들 빨리빨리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넉넉고 있다가 진짜 말 그대로 유럽에서 1유로에 집을 주는 또는 일본에서 1엔에 집을 주는 그런 어떤 빈집이 시골집뿐만이 아니고 경기도권에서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지금도 서울에서도 안 팔린 집은 안 팔리는데. 그렇죠?